뭐야? 이거 대구 그거 납작 만두 아니야? 오. 어? 사장님, 이거 오징어 어떻게 해요? 한 손에 만 이천 원이요? 이따가. 아, 우리 아이스박스 안 갖고 왔지?
어.
아, 생각을 못했네.
말고.
우와, 포도 봐. 포도 한 송이 한 일 킬로그램 넘겠는데? 어.
여기 과일하고 야채가 더 싱싱해 보인다.
어. 이게, 이게, 이게 사과 대추야. 이게 사과 대추라고. 애플 대추.
어.
사과 대추.
사과대.
어.
무 이천 원.
어. 무도 하나 사긴 샀는데.
이거 다 되게 싱싱해 보인다.
음.
여기
사장님, 배추 어떻게 해요? 한 포기에?
근데 요거는 오천 원, 저거는 팔천 원.
아. 야, 배, 어.
요즘 배, 배추값이
어, 엄청 비싸더만. 근데 여기 그나마 싸졌네. 명절 지내서 그런가?
이쪽으로 해서 돌고 뭐 먹을 거 하고 뭐 살 거 좀 정해서 그러자.
음, 음. 햇밤도, 밤도 하나 사야겠다.
토종 우정란.
<laughs> 양배추 봐, 완전 귀여워. 너무 귀엽다.
아, 작은 게처럼
<laughs> 귀여워. <laughs> 네. <laughs> 야, 사과가 어마어마하다. 크기 봐라.
잠깐만요.
원래 시장에는 그 어묵 삶고 떡볶이 이런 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저 위에 있겠지.
그래? <laughs>
너무 이쁘게 다 담으셨다. 안녕하세요.
어.
봉화송입니다.
우와, 정말 이쁘게 생겼다.
어제 내려왔습니다. 어제.
이건 다 키로, 키로겠네요.
예, 다 일
네.
응.
킬로그램.
이거 얼마씩 가격 물어봐도 돼요?
요거 이십오만 원 드립니다.
어.
우리 두 배 주고 샀다.
그러니까,
<laughs> 향이 더 진해졌다.
와, 진짜 너무 좋은데?
예. 요거 십오만 원 어머니.
아, 향 진짜 진해졌다.
어제 우리 봉화송이가 송이 좋으십니다.
예. 아,
아,
육질도 좋잖아요.
이게,
어, 맞아요. 우리는 봉이 작았잖아. 얘네는 대가 굵네.
어, 그러니까 이게 진짜 A, 응.
음, 맞아.
이게 진짜 A급이.
대가 굵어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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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향이 확실히 그분이 좀 더 있어야 진해진다고.
어, 이게 A급이 완전. 어, 그러니까 맛도 좀 더 좋고.
우리도 맛있게 먹긴 먹었어.
아, 그래.
어. 좀 향이 좀 더 진한 뿐이지.
근데 깜짝 놀, 근데 깜짝 놀랐다. 가격이 이렇게, 어, 반값이 떨어졌네.
어, 두 배다, 두 배. 야. 그, 그러면 봉화송이 축제 할 때는 좀 쌀라나? 더 비싸, 축제는 더 비싸던데.
그렇지. 아마 영상 보시는 분은 아마 송이 사러 가시면 완전 이, 어, 이익이다, 이익.
아, 송이 많이 나왔다. 아이고. 이쁘다. 어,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음.
사장님, 이거는 키로죠? 예. 얼마씩 해요, 이런 거는? 이십구만 원? 아, 너무 좋은데?
봐도 좋아 보인다. 음.
어, 정말 추석 전후로 가격 차이가 확 떨어졌네.
요것도 맛있다.
음.
맛이 신세계.
음, 맛있어요. 이게 돈복콩인가? 콩가루가? 아, 맛있다.
아, 송기떡.
어, 현장에서 직접 썰어가 뭉쳐갖고 삐뚤삐뚤.
음, 완전 맛있어. 되게 부드럽다.
많이 파셨네.
엄청 송게, 송기떡.
들이 되게 깔끔해 보여.
사장님, 밤은 어떻게 해요?
밤이요?
네.
오천 원, 만 삼천 원.
이거 오천 원이에요?
예.
요거 한, 한, 하나만 주실 수 있어요? 뭐라 그래? 한 대박이라 그래야 돼?
한 대.
뭐, 아, 이거 하나 주세요.
한 대.
<laughs>
요게 군밤에도 맛있어요. 후라이팬에 하려면 근데 이걸 조금씩 따가지고 해야 돼요. 예?
예.
그냥 하면 빵 터지고 위험합니다.
칼집 내서 할게요.
아주 위험해요.
얼마를 했지?
오천 원.
오천 원.
아, 오천 원.
어, 많다.
음.
이런 거 잡수셔야 건강에 좋아요.
감사합니다.
예.
네. 우와, 이건 뭐야? 어, 그냥 건너시네. <laughs> 감사합니다.
사천 원에 드린 거래요.
얼마예요?
네, 수, 아유, 감사합니다.
얼마예요?
수고하세요.
삼천 원?
이거 조그만 것도요?
아, 그거는 조금 짜는 중이래.
양이 많아서 조금만 사려고.
아, 요거?
네.
어.
나눠 드시라고. 이건 형님.
몇 조각이 이게 만 칠천 원?
칠십 조각, 이거는 열다섯 조각.
아, 아.
아, 어제까지였어요? 예, 오늘은 제한 없.
빨간 날만 제.
아, 빨간 날만 일 인당 하나래.
지금 영주 오일장을 하고 있어서 조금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예, 닫은 곳도 많고요. 여기 시장은 분위기만 보여드릴게요. 오늘 금요일이고 뭐 크게 뭐가 있고 하진 않아요. 아, 그런데 사람이 없어.
앞에 열리니까.
아, 오일장으로 다 가셨나 봐.
아니요, 신기해서 구경하는 거.
아, 그래요? 아, 그래요? <laughs> 아니, 고맙습니다. 영주 아테네 레스토랑에 왔습니다. 경양식 돈가스가 유명하고요. 그럼 함박스테이크 하나 하고 그 경양식 돈가스, 어, 유명한 거.
눈꽃 돈가스. 눈꽃 돈가스.
그게 유명한 거야? 내려 올려봐봐.
이게 끝이야. 이게 다야.
어, 알았어.
근데 이거 말고 나는 여기다 치즈 뿌린 거 먹고 싶다고.
어, 그래, 알았어.
살짝만 넣어. 네, 감사합니다.
어때? 그냥 먹어본 맛이지?
음, 이거는 그냥 흔히 먹는 맛. 얇아서 맛있긴 한데 흔히 먹는 맛. 많이 먹지 않아서 봤어. 약간 작은 행복 있지?
응, 응.
태백에. 거기랑 비슷해. 이 양파랑 이렇게 같이 해서.
많이 먹어.
현주야, 원진아 나와서 떡 먹어.
아, 이렇게 생겼구나.
응, 반 잘라져 있어. 한 단씩 꺼내서 먹으면 돼, 이렇게. 요게 카스테라야, 요게.
카스테라도 인절미 같이
응, 인절미예요. 음, 맛보셔요.
아, 맛있게 생겼네.
맛있다.
인절미 같은데, 아, 맛있다.
응. 인절미를 빵가루에 묻힌 거래요.
이 찍어라.
맛있다고?
응.
맛 평가해봐.
엄지척이네.
확실해?
어? 이거 얼마야?
만 원 조금 넘어.
아, 그럼 싸다.
요게 칠십 조각 들어있어. 음, 맛있네.
이거 맛있다.
가격도 괜찮아?